아이고 순덕 엄마, 예. 우리 새색시 안방으로 좀 앉지. 예, 알겠습니다.
정말 고맙소. 또 미안하기도 하고.
사내로 태어나 작은 촌구석에서 이렇게 살 수만은 없었어요. 꼭 이름 높은 배우가 돼서 보란듯이 모시러 올게요. 임자, 미안하오. 날 나쁜 놈이라고 욕해도 좋고 두고두고 저주를 퍼부어도 좋아요. 있을수록 결심이 흔들릴 것 같아서. 모두가 잘 살자고 떠나는 거니까 이해해 주리라 믿어요. 내 꼭 돌아오리다. 몇 년만 참아주면 내 꼭 성공해서 돌아오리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이렇게 잊지 않으시고 만장의 성황을 이루어주신 성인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봄날은 간다를 찾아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방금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오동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대단히 고맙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어머니, 어머님의 손을 놓고 돌아설 때에 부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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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엉새도 울었다네. 나도 울었습니다. 바람잎이 휘날리는 산마루통을 넘어오던 그날 밤이 그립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10여 년 전 어머님의 손을 매정스럽게 뿌리치고 돌았던 동탁이가 이렇게 죽지 않고 다시 살아 돌아왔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검은 머리 파뿌리가 되도록 고생 많으신 우리 어머니, 언젠가 제가 꼭 성공을 해서 어머님을 한번 꼭 모시겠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음악 큐. 아니 아니 쓰리 쓰리 아라리요 아리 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열나둘 콩 같은 왜 아니 열고 쓸데없는 알맹이만 주렁주렁 열렸네. 아리 아리 쓰리 쓰리.
성님, 이럴 땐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어요. 차라리 죽으라면 100번 1000번 죽을게요. 무심한 사람, 자기 혼자 가버리면 나머지 사람들은 어떻게 살라고? 나머지 사람들은 어떻게 살라고? 나도 이렇게 못 살아. 여자를 누가 이쁘다고 복을 줍니까? 제발 주세요, 어머니.
너 말하는 본색을 보니 너 이 집안에 하나밖에 없는 장손 잘못되라고 살고 싫어도 하겠다는 것이냐?
어머니.
너도 필요. 내가 잘했다고 박수를 치게 될 거야. 두고 봐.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이게 다 지는 더러운 팔자에 마가 낀 줄 모르고.
어머니, 어머니. 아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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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야. 어찌하면 좋으냐, 아가야. 성왕님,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100번 1000번 죽으라면 죽겠어요. 여보, 이름도 못 지은 딸아이를 버렸으니 나중에 당신을 무슨 얼굴로 봐요. 아가야. 잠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동탁 씨 이제 스타가 된 거라고요. 얼른 옷 갈아입고 나와요. 기다릴게요. 화이팅!
어머니, 아버지, 제가 해냈어요. 임자, 내가 해냈어. 당신 그동안 고생 많았지. 내가 곧 집에 돌아갈 테니까 그때까지만 참고 기다려줘. 어? 임자! 어머니! 어머니! 아버지! 동수가! 야, 임자! 임자! 아이고, 임자! 아이고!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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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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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내가 어린 채로 내 모든 걸 다 잃었어. 부모도 형제도 안 해도 아이고 내 꿈도 다 잃어버렸어. 이제 모든 것도 끝이 아니야. 아이고, 전쟁이 날 이렇게 만들었어. 전쟁이 날 이렇게 만들어서 전쟁 중에 난 모든 걸 망했어. 내 무거운 짐 아내한테 떠넘긴 죄를 받은 거야. 가족 형제 버리고 부모 형제 버리고 고향 내팽개친 죄를 받은 거야. 어머니 아버지 어디 계세요? 차라리 그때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옛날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나 다시 한번 시작하고 싶어요. 100번이고 1000번.